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간센터 이혜원입니다. 저는 오늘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 지방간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간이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 간은 오른쪽 갈비뼈 안쪽에 위치해 있고 무게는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킬로그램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 중 하나입니다. 간은 우리 몸 혈액의 약 십 퍼센트를 공급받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선홍색의 정상간에 여러 가지 요인들, 바이러스, 술, 비만, 약물 등과 같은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만성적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적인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간이 우둘투둘해지고 간경변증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만성간염을 치료해야 하는 이유는 다음 그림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성간염을 방치했을 때는 간경변증, 그리고 간암으로 진행될 수도 있고 이로 인한 여러 가지 복수라든지 정맥류출혈 같은 합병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국내 만성간질환의 원인으로는 아직까지는 아래쪽 오렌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만성 B형 간염, C형 간염 같은 바이러스 간질환이 주된 원인이지만 최근에는 위에 회색으로 표시된 알코올 간질환, 비알코올 지방간과 같은 지방간으로 인한 만성 간질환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데이터는 저희 세브란스 병원 데이터입니다. 여러 가지 염증성 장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에서 지방간의 유무에 따라 재발 유무를 저희가 확인해 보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궤양성 대장염 환자 이천 명 그리고 크론병 천백 명에서 각각 지방간이 있을 때 이러한 증상이 재발하는 경우가 좀 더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이러한 지방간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고 지방간이 있는 경우에는 초기에 잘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지방간의 정의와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방간은 말 그대로 간의 지방질이 과다 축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는 좀 더 세부적으로 단순하게 지방이 침착된 단순 지방증과 이보다 조금 더 진행된 형태인 지방간염, 즉 지방증의 간세포 괴사와 염증 반응이 동반된 이러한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지방간은 큰 문제를 일으키진 않지만 간세포 손상을 동반한 염증이라든지 간이 딱딱해지는 과정인 섬유화 과정이 장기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이는 간경변증, 간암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에 잘 대처를 해서 이러한 심각한 질환으로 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방간의 원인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술, 비만, 당뇨, 대사증후군, 고혈압 같은 것들이고요. 기타로는 정맥 영양 공급, 급속한 체중 감소, 장의 어떤 수술을 받은 경우, 만성적으로 약물을 복용했거나 이런 것들도 지방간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크게 알코올 지방간과 비알코올 지방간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알코올 지방간은 알코올의 과다 섭취로 인해 발생하게 되는 지방간이고, 비알코올은 음주력이 거의 또는 전혀 없는 환자에서 발생하게 되는 지방간입니다. 알코올의 과다 섭취의 기준은 보통 남성의 경우에는 이백십 그램, 여성의 경우에는 백사십 그램이라고 하는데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술의 종류와 또 어떤 회사에서 제조되었느냐에 따라서 알코올 함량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저희가 설명드릴 때는 남성의 경우 일 주 동안 소주를 세 병 이상, 여성의 경우에는 두 병 이상 해당하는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기준에 해당하고요. 맥주 같은 경우에는 남성에서는 열네 병, 여성에서는 열 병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폭탄주와 같은 여러 술을 혼합해서 먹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이렇지 실제로는 좀 더 높은 알코올 함량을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기준을 장기적이고 반복적으로 복용하셨다면 한 번쯤은 내가 알코올 지방간이 있는 건 아닌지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알코올 지방간 같은 경우에는 대개 금주만 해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일 개월에서 이 개월 후부터 간에 축적된 지방이 없어지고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아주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알코올 간염은 금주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간경변증까지 진행이 된 경우에는 이미 간이 너무 딱딱해졌기 때문에 정상으로 되돌릴 수는 없지만 금주만으로도 더 이상의 진행을 어느 정도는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을 끊기를 매우 힘들어 하시는데요. 그런 경우엔 저희가 차선책으로 절주를 말씀드립니다. 하루 평균 알코올 섭취량을 이십에서 사십 그램 이하로 드시고요. 소주 한 병이 분해되는 데는 보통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과음 후에는 꼭 삼 일째는 금주하는 습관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 또 금주하는 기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은 양의 알코올로도 어떠한 사람이냐, 남성이냐 여성이냐, 또 알코올 분해 능력이 다른 거에 따라서 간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음주를 꼭 하셔야겠고요. 이미 기존에 간질환이 있는 환자인 경우에는 금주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알코올 지방간에 말씀드렸다고 하면 이 후반부는 비알코올 지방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여러 가지 서구화된 식사와 그리고 주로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 근감소증, 수면 무호흡증, 유전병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러한 알코올을 먹지 않아도 지방간이 생기는 비알코올 지방간의 발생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열 명 중 세 명에서는 검진 자료에서 보면 비알코올 지방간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비만한 사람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이러한 비알코올 지방간을 동반하게 되고 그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앞서 여러 가지 염증이나 괴사가 동반된 지방간염을 동반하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지방간염 환자 중 열 명 중 한 명은 간경변증으로 갈 수가 있고 또 놀랍게도 이러한 비알코올 지방간으로 인한 간암의 발생률도 점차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서양과 동양은 다른 형태의 비만을 보이는데요. 아시아인의 경우는 유럽인 또 미국인 이런 데에 비해서 비엠아이가 낮더라도 지방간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당뇨, 고혈압, 지방간의 유병률은 비슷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환자분들에서도 실제로 뚱뚱하지 않은데도 지방간을 갖고 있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방간을 진단할 때 제일 중요한 검사는 초음파 검사이고요. 또 저희가 추가적으로 화면에 보시는 간섬유화 스캔이라는 검사를 진단에 이용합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는 작은 탐촉자를 우측 갈비뼈 사이에 놓고 음파를 쏘아서 간에 갔다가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는 것인데요. 주황색으로 지금 사 점 구라고 표시된 수치가 간의 딱딱한 정도를 보는 섬유화 수치이고 파란색 글씨로 캡 스코어라고 하는 것은 지방증 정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은 기준에 따라 이 환자가 지방이 얼마나 꼈는지, 간은 얼마나 딱딱해졌는지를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데이터의 경우에는 지금 캡 스코어가 삼백오십육 점으로 매우 심한 지방증을 갖고 있고 엘에스 값, 간 섬유화 정도는 사 점 구로 아직은 정상 단계에 있기 때문에 단순 지방증 상태일 것이다 라고 저희가 추측할 수가 있죠. 어, 저희 대한간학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런 비알코올 지방간 환자들을 위한 진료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알코올 지방간이 있는 경우에는 본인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을 뺐을 때는 간에 끼어있는 지방을 감소시킬 수가 있고요. 이미 심한 염증이나 섬유화가 진행된 경우에는 오 퍼센트만으로는 조금 부족하고 칠에서 십 퍼센트 이상을 뺐을 때 이러한 염증이 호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께는 하루 오백 킬로칼로리 이상의 에너지를 적게 섭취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운동 같은 경우에는 주 삼 회 이상, 최소 삼십 분 이상 중등도 운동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가 보통 백 킬로칼로리를 줄이려면 다음과 같은 것들이 해당합니다. 밥 삼분의 일 공기, 수박 두 조각, 도너츠 한 개 이런 것들이 보통, 어, 백 칼로리 이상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매번 세 끼 밥을 드신다고 하면 한 번 드실 때마다 밥을 삼분의 일 공기나 그보다 적게 조금씩 줄이도록 하시고 그다음에 간식을 최소한 줄일 것을 설명드립니다.
아까 운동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주 세 번 중등도, 현재 보여드리는 표에 해당하는 이러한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아시아인에는 마른 비만, 즉 비엠아이는 정상인데도 지방간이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감소증, 근육이 부족하고 체지방이 상대적으로 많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유산소 운동과 더불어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이 저희가 보여드리는데요. 걷기, 조깅, 등산과 같은 유산소 운동과 더불어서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근력 운동을 꼭 병행해 주셔야겠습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으로는 다음과 같이 허리, 상체, 하체 운동이 있어서 꼭 십 회에서 십오 회 이상 반복적으로 주 이 회에서 삼 회 이상 하는 것을 꼭 권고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방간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도 흔하게 발생하는 이 지방간은 지방간염, 간경변증, 간암으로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초기에 발견해서 더 진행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 지방증의 존재는 장질환의 나쁜 예후와 관련이 있을 수가 있고 또한 여러 가지 대사질환의 동반과 연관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철저하게 관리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지방간이 진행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예방이 필요하며 아직까지 치료법으로는 약물 치료보다는 생활 습관을 통한 체중 감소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비만한 지방간뿐만이 아니라 불충분한 영양 상태도 지방간 발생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염증성 장질환 환자분들에서 비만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충분하게 영양 상태가 잘 공급되고 기저 염증성 장질환이 잘 조절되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지방간은 더 이상 현상이 아니라 질병이기 때문에 초기에 잘 발견해서 꾸준하게 관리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무시무시한 간경변증이나 간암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